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십구 년형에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가 주행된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차량의 등급은 삼 점 영 가솔린에서 익스클루시브 등급인 차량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가격은 이천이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이 전혀 없는 차량이었었고요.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도색되어 있는 곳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뭐 도색이 하나, 한 판은 있었습니다. 이 한 곳을 제외하고선 나머지 모든 외판은 도색되어 있는 곳도 없었던 차량이었었고요. 그럼에도 가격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풀체인지를 앞둔 시점에서 금액은 조금씩 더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오히려 가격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하이브리드의 인기가 더 높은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었습니다. 소유주는 총 두 번이 변경이 되어 있었고요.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한 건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면 보험 처리한 내역은 없는데 도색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차량을 매입해서 상품화를 진행을 하면서 도색을 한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일 열 타이어의 경우 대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외부의 상태가 어느 정도 사용된 흔적들은 있었지만 가격을 감안하면 뭐 굉장히 가격은 이 정도의 상태면 뭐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양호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던 내외부의 상태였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뭐 녹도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확실히 같은 연식 주행거리가 지났음에도 주로 실내에서 주차가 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하부의 상태가 더 깨끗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차량은 주로 실내에서 주차를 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출고 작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우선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엔진오일의 교체 주기가 다 되었기 때문에 엔진오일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검사 기간이 다 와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자동차 검사도 제가 대신해서 출고 작업으로 검사를 받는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모든 상품화를 마친 상태이고요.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번 차량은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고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우선 일 열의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삼천 씨씨에서는 중간 등급인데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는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아있진 않았었고요. 스마트키 두 개에서 카드키까지 그대로 보관 중이었는데 카드키는 현재까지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뒷좌석의 열선 시트도 기본 옵션이고 선 커튼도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당연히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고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확실히 실내 상태는 처음에 점검을 진행했을 때에 비해서는 훨씬 더 깨끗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옵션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메모리 시트 역시 기본 옵션이고요. 운전석의 시트 역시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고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도 기본 옵션입니다. 가장 상위 등급은 아니었지만 통풍 시트나 이러한 옵션들도 뭐 모두 정상으로 작동하고 있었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차를 구입할 때 붙어있던 보호 필름을 아직까지 떼지 않고 사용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물리 버튼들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내비게이션도 터치해서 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옵션도 기본이고요. 블루링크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에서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실내 등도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쪽에도 아직 보호 필름을 떼지 않고 사용을 하셨습니다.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들은 발견되지 않았었고요. 주로 흡연한 흔적들이 이 에이필러 쪽에 많이 남곤 하는데 그러한 흔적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버튼 시동 스마트키라든지 커튼 에어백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뒷좌석을 확인했을 때 확실히 준대형급 차량이기 때문에 또 그랜저는 다른 동급 브랜드에 비해서 실내 여유 공간이 가장 넓은 차량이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굉장히 실내 공간이 여유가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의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구매 대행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풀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랜저의 가격이 조금씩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체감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이제 차량을 배달해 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